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재진의 주식전략실입니다. 오늘 주식전략실에서 준비한 주제는 바로 원전 관련된 종목들입니다. 어, 지난 영상에서도 그렇고 진, 지지난 영상에도 그렇고 어, 생각보다 한쪽에 치우치는 이야기보다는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해드리는 걸 좋아한다라고 하셔서 오늘은 원전 관련된 소식을 준비해봤습니다. 어, 꾸준히 항상 원하시는 분들이 많은 영상이죠. 어, 특히나 원전 관련된 종목들은 제가 지금, 어, 지금부터 일월 말까지는 증시가 상승세를 좀 보일 가능성이 높은데 그 상승세 속에서 함께 움직일 만한 기업입니다. 앞으로 이 주 동안 단기적인 수익까지 원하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절대 놓치지 말고 알고 계셔야 될 만한 종목 이야기를 준비해봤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잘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의 이야기는 원전 관련된 종목들이 왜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지 현재 최근 들어 업데이트된 내용 세 가지를 공개해 드릴 거고요. 어, 그리고 그들 중에서 어떤 종목을 잡으면 가장 현실적인 실적 성장을 보일 수 있을 만한 종목을 잡을 수 있는가, 즉 대장주를 잡을 수 있을지 여러분들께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하나씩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근데 이제 제가 원전 관련된 이야기도 좀 많이 드리지만, 어, 추가적으로 이제 로봇 관련된 자료집도 많이 드리고 있어요. 요건 영상 마지막에 항상 무료로 받아갈 수 있는 방법 항상 알려드린 거 기억하고 계시죠? 핸드폰 번호, 뭐 개인정보 없이 저희는 백 퍼센트 무료로 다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혹시나 걱정하신 분들을 위해 말씀드리면, 어, 저희는 금융감독원과 금융위원회, 정부기관의 정식 인가 허가를 받은 업체입니다. 여러분께서 걱정하실 만한 일은 없으니까 안심하시고 자료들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원전 관련된 이야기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어, 제가 여러분들께 좀 강조해드리고 싶은 종목은 두산 에너빌리티와 한전 케이피에스입니다. 상황에 따라서, 어, 왜 이 종목들이 가장 주목이 되는지 하나씩 설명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이제 오늘 원전 관련된 종목들을 제가 굳이 오늘 영상에 말씀드린 이유는 바로 최근 상승세가 좀 심상치 않기 때문입니다. 어, 화면에 보시면, 어, 오늘자 상승 종목이 많지 않았어요. 어, 보시면 상승 종목이 많지 않았습니다. 코스피 증시에서도 그렇고 코스닥 증시에서도 그렇고 하락 종목이 더 많고 상승 종목이 좀 적었는데 이들 중에서 살아남은 몇 안 되는 종목 중에 하나가 바로 원전 관련된 종목들입니다. 어, 전체적으로 상승세가 생각보다 좀 강한 모습을 좀 보실 수가 있죠. 특히나 오늘자로 외국인 투자 자금들이 오늘도 이제 계속해서 사고팔고를 반복하면서 최근 많이 이탈했었거든요. 근데 오늘, 어, 외국인 투자 자금들이 매수가 들어온, 어, 몇 안 되는 업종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께서 왜 외국인들이 자꾸 선택을 해서 매수를 하고 있는지 하나씩 보도록 하죠. 어, 일단 원전 추가 상승 이유 세 가지입니다. 어, 첫 번째입니다. 원전 가동률입니다. 어, 최근 들어서 한국 정부가 원전 가동률에 대한 이야기를 밝혔는데요.
어, 표면적으로는 되게, 어, 원전 이 현 정부 자체가 원전 가동 자체 좀, 어, 좀 그, 좀 사실상 이제 좀 싫어하는 거 아니야? 라는 좀 걱정이 사실 됐던 게 없, 없잖아 사실이거든요. 근데 최근 들어서 그런 이 이미지를 완벽하게, 어, 탈피하는 보고서 내용이 나왔습니다. 기후에너지 환경부가 환경부가 산하 공공기관 업무, 업무 보고에서, 어, 지금 이제, 어, 나 밝힌, 밝힌 내용들을 확인했더니 확실하게 아, 원전, 어, 매출 증가하겠는데가 확실하게 좀 드러났습니다. 뭐냐면 이번에 원전 이용률을 십오 년 만에 최고 수준을 끌어올려 저렴하고 안정적인 전력 공급을 하겠다라고 보고서 내용에서 밝힌 건데요. 제십일 차 전력수급 기본계획이 담긴 신규 대형원전 두 기 또한 의견 수렴 후 용지 확보에 나서겠다고 보고했습니다. 심지어는 신규 원전에 대한 가능성까지 열어줬다는 점이 상당히 긍정적입니다. 한국 수력원자력은 올해 원전 이용률을 팔십구 퍼센트까지 높여 전력수급 지-, 어, 지금 현재, 어, 안전성과, 어, 여기 안, 안이 빠졌네요. 안전성과 제가 오타가 생겼습니다. 안전성과 전기 요금 부담을 줄여야겠다고 밝혔습니다. 실제, 어, 원전 가동률 추이를 보시면 상당히 좀 가파르게 움직이고 있는 걸 보이시죠? 뭐 이천십팔 년도 저점 찍었다가 이 이십일 년도 바로 이제, 어, 지금 이제 전력, 전력 이때 당시 이제 원유하고 천연가스가 이제 폭등했죠. 예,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으로. 그죠? 그 다음에, 어, 폭등할 때 이제 전기 가-, 원전 가동률을 올리다가 팔십삼 퍼센트, 어, 팔십구 퍼센트까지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근데 사실 여러분들께서 좀 알아두셔야 될 게 이게 한 번에 우리가 팔십구 퍼센트를 올리고 싶다고 해서 올릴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뭐 끄는 거야 싶지만 가-, 가동률을 다시 올리는 건 상당히 어려운 일입니다. 이유가 뭐냐면 원래 원전이라는 것은요, 서서히 서서히 핵, 핵, 어, 지금 현재 연료전지에서 반응을 일으켜서 반응이 마-, 반응을 많이 할수록 더 많은 열이 발생하고 더 많은 열이 발생하면 원전 가동률을 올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시간이 걸리는 일입니다. 뭐 내일 아침에 가동 가동률 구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올릴 거야? 뭐 절대 그럴 수 없어요. 천천히 올리고 있는 상태였는데, 어, 그 상태가 계속해서 가동률 올라가고 있는 상태였는데 안 그래도 전기가 더 많이 부족해지다 보니까 가동률을 더 높여서 좀 가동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수치는요, 흔하게 볼 수 있는 수치는 절대 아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만큼, 어, 전 세계적으로 전력 부족 현상이 지속되고 있고 그런 상황에서 전기세 인상이 나오는 걸 최대한 막기 위해서라도, 어, 원전, 어, 지금 이제 전기 생산 단가를 낮춰야겠죠. 그래서 원전을 최대한 많이 돌려서 이미 다 지어놓은 것들이니까요. 어, 지-, 어, 지금 이제 가동률을 높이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는 이제 이천이십육 년도 가동률 팔십구 퍼센트 목표라는 얘기는 뭐냐면 기존에, 어, 지금 원자력 발전소들도요, 이제 좀 노후화된 원자력 발전소들이 있습니다. 뭐 일본과는 다르게 한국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어, 지금 현재 이제 그 지각층이라고 보통 표현을 하기도 하죠. 뭐 우리가, 우리는 지진이 많이 일어나는 지역은 아니입-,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예, 보시는 바와 같이 어, 지금 뭐 천연, 어, 그, 그, 아, 전, 그 자연재해로 인해서 망가져가지고 큰 문제가 생기지 않는다라고 하면 원자력 발전소를 가동하는 것이 생각보다 이제 효율적인 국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본하고 좀 상황이 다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원전 가동률을 어, 특히나 노후화된 어, 원전 같은 경우에도 예, 보수를 해서 재가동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었는데요. 현 정부 들어서 역시나 어, 이제 원자력 발전소 이거 재가동 안 하는 거 아니야? 멈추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좀 하실 수도 있는데 그러지 않고 어, 재가동, 지금 뭐 노후화된 원전도 다시 보수해서 재가동시킬 만한 가능성이 올라갔다는 걸 느낄 수가 있죠. 확실히 좀 실리주의적인 선택을 현 정부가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그냥 원전 뭐 보수해서 재가동하면 별거, 이거 별거 아닌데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이제 보수하는데 대략적으로 일조 이상 들거든요. 어, 뭐 어떤 걸 보수하느냐에 따라 좀 다르지만 보수하는 부분에 따라서도 확실히 시장 자체가 커질 수 있을 만한 요인들이 명확하게 있기 때문에 원전 관련된 기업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좀 긍정적으로 상-, 생각해 볼 수 있을 만한 부분이죠. 특히나 뭐 원전을 요-, 유지 보수 관리해주는 뭐 업체들 같은 경우 당연히 좋을 거고요. 어, 그 이외에도 뭐 수혜를 볼 만한 업 종목들이 상당히 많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이유입니다. 바로 중동 수입금이 좀 발생했는데 정확히 배당 수익이 좀 발생했습니다. 이게 뭐냐면, 예, 원래 이제 과거에 아랍에미리트에 한국의 원전이 수출될 때요. 어, 지금 추가적으로 한국 한수원에서 직접적으로, 어, 한국이, 어, 지금 이제 유, 그 중동에 있는, 어, 지금 원전에, 어, 투자를 했던 거죠. 실제 지분 투자를 했던 건데 당연히 이제 그 해당 기업 업체도 이제 돈 수익금이 생길 거 아니겠습니까? 전기를 갖다 파니까 가동을 통해서, 어, 수익금이 생기는 그 수익금의 일부를 받아올 수 있을 만한 상황이 만들어졌습니다. 어, 한국의 첫 수출 원전인, 어, 아랍에미리트, 어, 바라카, 제가 항상 제가 이제 바카라라고 잘못 읽는 거죠. 뭐 그거 해본 적도 없습니다. 어, 원전에 대해 주요 주주이자 시공자인, 어, 지금 현재 한국전력공사가 올 상반기 첫 배당을 추진합니다. 어, 배당이 성사되면 한전이 대-, 건설 대금이 아닌 지분 투자에 따른 수익을 확보하는 첫 사례가 되는 건데요. 이천십육 년도 지분 투자 당시 한전은, 어, 바라카 원전을 통해 향후 육십 년간 얻을 수 있는 매출액의, 어, 대략적으로 사백구십사억 달러, 현재는, 어, 현재 기준에서는 약 칠십이조 원으로 예상한 바 있습니다. 물론 지금 현재 가동이 뭐 예상대로 바로 이루어지진 않았고 조금 늦어진 감이 없잖아 있어서 이 수익은 일부 줄어들곤 할 겁니다. 하지만, 어, 장기적인 한전의 재무 개선에 첫 번째 도움이 될 거고요. 그리고 원전, 어, 수출로 인한 수익 구조 사이클도 완성되게 되면서, 어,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해외 원전 수출할 때, 어, 가장 안정적인 수익 구조를 가져갈 수 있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어, 지금 이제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해본 거하고 해보지 않은 거하고 굉장히 크게 다르잖아요. 어, 그래서 이번에 한번 완성함으로써 의미가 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 원전 수출 사이클 한번, 한번 완성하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차세대 원전 수출 준비도 할 수 있죠. 그러니까 이런 거죠. 포트폴리오가 완성됐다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체코도 그렇고, 어, 지금 현재 결국 그 다른 지역, 최근에 뭐 논의되고 있는 지역은 뭐 튀르키예도 그렇고, 뭐 이제 베트남도 그렇고, 그 이외에 유럽 지역도 그렇고, 그냥 결국, 어, 웨스팅하우스하고 손을 잡고 아마 수출이 좀 일어갈 거라고 보고 있는데요. 뭐 그 이외에도 뭐 직접 우리나라가 단독으로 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전 사실 그런 가능성은 크게 높진 않다고 봅니다. 그냥 결국 웨스팅하우스가 함께하는 좀 방향성으로 많이 진행이 좀 될 텐데, 그래야지 미국을 등에 업고 수출하는 거니까. 근데 그때마다 한번 해본 수출에 대한 경험이 명확한 기업들이 어, 상당히 유리하겠죠. 안 그래도 한국이 저렴해가지고 어, 저렴한 얘네 너무 싸게 하는데 이거 저렴한 거 이거 말이 돼? 너 난, 넌 나중에 철면피로 이제 그 나중에 머리 얼굴 싹 바꾸고 지금 어? 그 돌아선 거 아니야? 이런 걱정을 할 수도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저렴하니까, 그죠? 항상 너무 싸면 걱정이 되잖아요. 그죠? 근데 어, 저렴한 데다가 심지어 한번 해봤고 심지어 추가적인 수익성에 대한 내용들도 합리적으로 어, 계산되어서 나온 예, 내용들을 확인함으로써 어, 확실히 너네 해본 애들이구나. 이런 포트폴리오도 어, 정말 저렴하게도 가능하구나 라고 이제 소비자, 정확히는 이제 고객들이죠. 고객들한테 어필을 좀 할 수 있겠죠. 각 국가들한테. 그래서 상황상 좀 봤을 때 어, 상당히 매끄러운 수출을 위해서 어, 지금 현재 슬슬 어, 준비가 완료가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 들어서 이제 원전 수출을 체코 원전 수출하면서 다시 한번 이야기 나오고 있는 게 어, 한전하고 한국 수력 원자력이 사실상 일을 업무를 나눠가지고 하고 있는데 이걸 한번 좀 합쳐가지고 진행하는 게 낫지 않겠냐라고 해서 좀 매끄러운 수출을 위해 어, 계속해서 논의를 많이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뭐 특히나 가장 수출이 많이 이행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이는 어, 미국 원전, 미국 원전 어, 투자에 대한 좀 기대감도 굉장히 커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미국 원전이 기, 기본적으로 열 기 정도를 이제 대형 원전을 좀 세울 거고, 거기에 기자재를 특히나 한국이 거의 뭐 독점하다시피, 예, 그냥 독점입니다. 독점 공급을 하게 되겠죠. 여기에다가 이제 미국 원전 기업하고 시너지를 좀 높이기 위해서 한국 수력 원자력이 어, 한국 혹은 뭐 한전이 뭐 자금을 누가 투자할지는 한, 한전이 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긴 하죠. 어, 직접적으로 한국 국내 공공기관이 미국에 있는 원전 기업에 투자하는 방식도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네, 수익성을 좀 키우겠다 이런, 이런 부분이죠. 협업도 좀 키우고 수익성도 키우고 이제 여기가 우리가 더 뭐 가져올 수 있을 만한 부분들을 뭐 검토하겠다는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진짜 본격적으로 가고 있는 거죠. 그리고 미국 이외 지역에서도 추가 입찰 준비까지 완료하게 되면서 슬슬 원전 시대 이천이십육 년도부터 어, 나오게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원전 관련된 성장에 대한 기대감이 상당히 좀 큰 상태인데요. 어, 근데 어, 이거 뭐 그냥, 그냥 전체적인 큰 기대감이지 정말 되겠냐라는 생각을 하신 분들도 좀 있어요. 당장 이천이십육 년도 그래 크게 바뀌어? 의문이시죠. 어, 근데 바뀔 수밖에 없습니다. 이 이천이십육 년도가 그냥 정말 분기점이에요. 정말 딱 중요한 시기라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이 발언은, 이, 이 얘기는 트럼프의 수상한 전기세 발언을 통해서도 추측해 볼 수 있었는데요. 최근에 트럼프가 갑자기 이런 얘기를 합니다.
데이터 센터 전기세 이거 전기 이거 너네가 빅테크 너네가 쓸 거면 너네가 감당해라. 데이터 센터를 어, 전기 너무 많이 먹는다. 이걸로 인해서 전기세 올라가는 거 나 용납 못한다 라고 트럼프가 발언합니다. 근데 왜 그런 거냐면 어 이제 이천이십육 년도부터 시작해서 특히나 하반기에는 본격적인 빅테크 기업들의 데이터 센터들이 연속해서 가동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연속해서 가동하는 전기는 누가 이제 누군가 이제 만, 조, 조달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조달하다 보면 어, 사실상 피해를 입는 사람들은 일반 서민들이라는 거죠. 물론 뭐 지금 상황에 따라 지역에 따라 뭐 어떻게 공급하는지에 따라 계약에 따라 좀 달라질 수 있겠지만 전체적으로 이들이 전기를 많이 사용하면 자연스럽게 서민들이 사용할 수 있을 만한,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사용할 수 있을 만한 전기가 부족해지거나 혹은 비싸지게 되겠죠. 그런 부분들이 어, 지금 이제 심화되는 타이밍이 이천이십육 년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천이십육 년도 말에 뭐가 있죠? 중간선거 있죠. 중간선거를 앞두고 이거 전기세 폭등하면서 사람들이 먹고 살기 힘들어지고 심지어 물가가 상승하면 현재 트럼프 정부 입장에서 상당히 안 좋단 말이에요. 금리 인하를 더 하고 싶은데 물가 상승하면 절대 금리 인상을 못합니다. 금리를 떨어뜨려서 경제 부활시키는 것도 못하고 결국 그것도 경기 침, 경기 침체가 적당히 이어지면 어, 당연히 중간선거에 안 좋을 거고요. 민심이 안 좋을 거니까요. 그죠? 그래서 여러 이래저래 어, 전체적인 상황을 좀 봤을 때에도 결국 전기세 인상을 어떻게든 막아야 되는 시기입니다. 그만큼 전기세 인상이 무서워지는 시기거든요. 그래서 현재 상황에서는 어, 전기 부족 현상이 확실히 이천이십육 년도부터 시작되겠다라는 것을 에, 아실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트럼프가 직접 언급할 만큼이에요. 거, 걱정할 정도로, 그죠? 예, 지금 언급할 만큼이니까 상당히 조심스럽게 지켜봐야 되는 케이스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럼 어떤 종목들을 잡아야 될까? 좀 우리 고민, 고민이 되죠. 어, 핵심적인 부분들만 정리해 드릴게요. 어, 저는 두산 에너빌리티하고 한전 케이피에스가 그냥 대장이라고 봅니다. 사실 이 두 개의 기업을 조합으로 찍는 것이 저는 가장 매수하는 것이 가장 좋다라고 보고 있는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일월 말까지는 상승 추세를 보여줄 가능성이 높아서 단기 수익도 볼 수 있겠고요. 만약 그 이후에 증시가 뭐 흔들리거나 해서 다시 떨어진다라고 하더라도 문제없이 매집하면 되는 기업입니다. 그러니까 근본적인 그냥 테마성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근본적인 매출 영업이익 성장이 어, 기대가 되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먼저 두산 에너빌리티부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요. 두산 에너빌리티는 원전도 원전이지만 어, 지금 이제 가스 터빈에 대한 어, 지금 이제 기술력도 가지고 있어서 어떻게든 단기적으로든 장기적으로든 돈을 벌 수밖에 없는 기업입니다. 두산 에너빌리티는 원전뿐만 아니라 가스 터빈 기술 가지고 있습니다. 가스 터빈이 뭐냐면 천연가스 가지고 어, 생산하는 거죠. 근데 이 가스 터빈을 누가 좋아하냐라고 하면 미국이 너무 좋아해요. 미국은 지금 어, 지금 셰일 어, 셰일층에서 천연가스가 엄청나게 많이 나옵니다. 이거 그러니까 많이 나오는 거 너무 많이 남아도니까 엘엔지 해가지고 수출하겠다라고 이야기할 만큼 넘쳐나요. 미국 내에서는 사실상 환경 규제가 아니면 이 가스 터빈을 돌리는 걸 너무 좋아합니다. 그래서 미국의 가장 큰 데이터 센터가 뭐냐면 엑스에이아이라고 해서 일론 머스크가 세운 회사가 가지고 있는 어, 데이터 센터가 가장 단일 규모로 큰데요.
해당 데이터 센터도 다 가동 최대한 저 뭐 뭐로 하고 있냐면 가장 많은 전기 생산을 다 가스터빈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또 어, 지금 이제 가스터빈을 사가게 사갔죠. 두산 에너빌리티한테. 그만큼 현재 단기적으로 전기가 진짜 부족할 때, 아, 일단 친환경적인 규제를 감안하고서라도 전기가 부족할 때, 어, 다, 당장 도입할 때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이 바로 가스터빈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단기적인 매출은 가스터빈에서 너무나도 잘 나올 수 있을 만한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중장기적으로는 원전 핵심 부품도 당연히 위탁 생산해서 만들고 있죠. 어, 미국 내 어, 대형 원전 열 개를 시작으로 에스엠알 시장까지 고려해서 에스엠알 전용 공장을 팔천억 원을 들여서 국내에 이천삼십 년도 목표로 만들고 있죠. 진짜 애국 기업입니다. 공장 미국 안에 만들지도 않고 뭐 당연히 뭐 기술적인 부분이나 다양한 상황을 고려해봤겠지만 그래도 국내에 이제 공장 만드는 게 정말 애국 기업이죠, 그죠? 어, 지금 이제 만들어서 더 많은 사람들을 뭐 채용하고 더 많은 공장 가동을 통해서 수출을 어, 주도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핵심 부품들을 이제 한국이 이제 미국은 본토에 생산 못합니다. 기술력 없어서 이미 생태계 다 망가졌거든요. 한국도 한번 망가질 뻔하지 않았습니까? 이제 부활하는데 시간이 좀 걸렸죠, 그죠? 어, 그래서 현재 상황에서는 어, 두산 에너빌리티가 거의 이제 전 세계의 원전 어, 웬만한 생산을 이제 독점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특히나 미국 시장에서는요, 어, 지금 매출 성장이 너무나도 매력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지난 영상에도 한번 깊게 설명해 드린 바 있는데요. 최근 들어서 드론 시대, 무기에도 사용되는 마이크로 에스엠알이라고 해서 기존 에스엠알 작은 원전에 더 작게 만든 버전이에요. 어, 해당 원전 같은 경우에는 냉각제가 좀 따로 필요 없기 때문에 가지고 다니면서 군사용 무기로 사용할 수 있는 건데, 이렇게 계속해서 전력 생산을 하면서 어디다 쓰는 거냐면 어, 드론 시대에 맞춰서 레이저 방어 시스템이 있잖아요. 레이저로 쭉 쏴서 어, 지금 현재 한 만 원 이하로, 미 만 원, 한 번의 공격에 만 원 이하의 가격으로 여러 대 어, 지금 현재 드론을 공격할 수 있을 만한 어, 기술입니다. 이 기술은 정말 뭘, 그 요즘에 뭐 드론 공격하면 수천 대가 날아올 가능성이, 수천 대, 수만 대가 한 번에 날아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방어 체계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 방어 체계 중 하나로 좀 떠오르고 있습니다. 차세대 좀 트럼프가 최근에 공개한 트럼프 구축함이라고 있잖아요. 그런데도 이런 이 레이저 기술 다 들어가거든요. 트럼프가 이번 연도부터 해당 기술을 상용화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나왔죠. 이미 레이저 어, 공격 무기가 이미 나왔고요. 어, 그리고 이걸 연속해서 쏠려면 어, 지금 이제 마이크로 에스엠알 정도의 전력 공급이 필요합니다. 딱 어, 맞춤형으로 나온 것으로 보여서 군용으로도 사용되기 시작하면서 부각받기 시작하면 전 더 큰 급등세가 나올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것도 양산할 수 있을 만한 기업이 누가 있겠습니까? 애초에 미국에서는 양산할 수 있을 만한 기술들이 딱히 없기 때문에 한국이 거의 독보적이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에, 이제 군용까지 맞춰지면 좀 핵심적인 기업으로 떠오를 수 있겠죠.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 상당히 이제 매력적인 상황입니다. 모멘텀 상당히 많고요. 직전 고점 이미 매물대 테스트 이미 했고요. 어, 이제 뭐 거의 매물대 이미 뚫어줬기 때문에 추가적인 신고가 상승도 가능하다 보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일월 말까지 단기적인 파동에서 수익을 보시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증시가, 어, 증시 상황을 좀 지켜보면서 추가적으로 언제 살지는 한 번 더 여러분들께 공지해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일단 일월 말까지 보유하면서 청산, 매수해서 뚫어주면서 신고가 날아가는 거 수익 보시고, 그다음에 그 이후의 전략은 또다시, 어, 지금 현재 제가 원전 관련된 이야기를 통해서 주기적으로 업데이트해드리고 있으니까 계속 확인하시면서 거래하시면 되고요. 제가 든든하게 매주 설명 좀 드리고 있잖아요. 어, 제가 지난주 이미 원전 관련주 지금 사야 될 때 같다라고 좀 설명을 해드리고 나서 뛰고 있는데요. 계속해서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놓치지 마시고 구독 버튼 누르시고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매출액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꾸준히 좀 늘고 있습니다. 뭐 당연히 못 늘고 있죠. 그죠? 가스터빈도 잘 나가고 원전도 잘, 잘 나가니까 특히나 이번 이천이십오 년도 사 분기 매출하고 영업 분기 실적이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어, 좀 최근 근래 들어 본 적 없는 이제 분기 실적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매력적인, 어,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당장에 이천이십사 년도 작년보다 좀 영업이익이 줄지 않았어요라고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은데요. 실제 매출액은 뭐 증가했고 영업이익 일부 준 것도 존재하지만, 어, 지금 보시면 사 분기부터 개선되고 있는 거 보이시죠? 이 정도면 이제 이천이십육 년도 좀 기대해봐도 될 것 같습니다. 미국 수주도 받고 기존에 수주 받은 거 처리도 하고 실현 새로운 뭐 체코 원전도 이미 기자재 납품되면서 매출 영업이익 증가하는데 새로운 기대감까지 좀 생기면, 어, 추가 폭등까지도 가능하다 보고 있습니다. 원전과 관련된 섹터들이 전 대장주격, 적어도 뭐 대장 업종의 한 탑쓰리에는 계속 들어갈 가능성이 높아 보여서 추가 상승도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한전 케이피에스 같은 경우에는, 어, 제가 기존에 설명을 드렸던 뭐 다양한 내용들 중에, 에, wasting, 그 수출이 나오고 나면 그 결-, 결국 유지관리 보수해야 되잖아요. 근데 유지관리 보수의 규모도 원전 건설만큼 맞먹는 시장입니다. 물론 한 뭐 오십 년, 육십 년의 기-, 예, 기-, 기간 동안 장기간에 받기 때문에 한 번에 표면적으로 보이는 매출 영업이익 성장은 보이진 않지만 그래도, 어, 지금 현재 규모 자체가 상당히 크고, 어, 매력적인 상황이 좀 나왔죠. 기존에 있던, 있던 이제 매출 영업이익이 좀 개선될 만한 여지가 확실히 보이는 게, 어, 핵 최근에 미국하고 협상을 통해서 우라늄 농축 허가를 사실상 좀 받았잖아요. 우라늄 농-, 농축을 할 수 있으면 핵 연료 전지를 직접 만들 수 있다는 얘기고요. 해외에서 수입해 올 필요가 없겠죠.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어, 지금 이제 핵 연료 전지 직접 만들어서 뭐 체코라든가 아니면 지금 현재 수출 좀 이미 지어놓았던 아랍에미리트라든가 새롭게 원전 수출이 이어갈 수 있지만 체코 지역이라든가 이런 지역에, 아, 그 터키 지역이라든가 이런 지역의 원전 건설 이후에 핵 연료전지를 직접 만들어서 공급할 수 있기 때문에 수익성이 크게 개선될 만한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냥 절대 그냥 가볍게 넘길 만한 부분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원전 유지보수 관리를 하는 한전 케이피에스가 상당히 매출 영업이익 성장이 기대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른 기업들 중에서 굉장히 저평가받았는데요. 현재 애초에 미국한테 원전 건설 부분에서 꽤나 어, 매력적인 수익 포인트를 좀 뺏긴 만큼 어, 이제 다른 핵 종목들이 이제 특히나 유지보수에서 빈자리를 좀 채워야 되는데 마침 미국이 어느 정도 좀 내어줬습니다. 핵 연료전지 요, 요 만들 수 있게 어느 정도 이제 허가를 해준 만큼 어, 기대할 수 있을 만한 기업은 한전 케이피에스가 실질적인 매출 영업이익 성장이 나올 수 있다 보시면 됩니다. 제가 추천드린 종목은요, 어, 말씀드린 종목은 뭐 가장 대장 추격 종목이다, 무조건 이제 얘네가 무조건 가장 많이 올라간다, 뭐 이렇게 말할 수는 없어요. 아, 근데 두산에너빌리티는 대장이 많습니다. 어, 그리고 한전 케이피에스 대장이 맞긴 한데 여러분들께서 왜 굳이 얘네냐라고 의문을 품으실 수도 있어요. 더 많은 종목이 있는데, 더 많은 종목 많긴 한데요. 중요한 건 뭐냐면 이 기업들은요, 어, 주가가 만약에 미국, 한국이든 미국이든 주식시장이 만약에 돌변 변수가 생겨서 떨어지는 한이 있어도 매집하면 되는 주식들입니다. 그냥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걱정할 필요도 없고요. 성장세 나올 만한 가능성이 너무 명확한 기업들입니다. 그게 뭐 타이밍에 따라 조금씩 달라질 뿐 결국 미래 성장 가능성이 명확한 기업들 위주로만 말씀드렸으니까요. 떨어져도 겁먹지 않고 매집할 수 있을 만한 종목이다. 저는 이런 주식이 진짜 주식, 좋은 주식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안심하시고 모아가도, 맘 편하게 모아가도 괜찮을 만한 주식들만 위주로 말씀드린 부분이니까요. 꼭 참고하시면서 여러분께서 해당 기업들에 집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간단하게 설명 좀 어, 마치도록 하겠고요. 난 추가적으로 더 많은 종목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꾸준히 어, 자료집도 만들어서 내어드리고 있죠. 이번에 로봇 자료집 만들어서 어, 내어드리고 있습니다. 어, 해당 무료 어, 자료집 같은 경우에는 이재진의 주식전략실이라고 하는 어, 무료 어플리케이션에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당연히 핸드폰 번호, 뭐 개인정보 다 필요 없다라고 설명드렸죠. 그냥 안전하게 그냥 이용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구글 플레이스토어, 앱스토어에 검색창에 이재진이라고 검색하시면 됩니다. 제 이름을 검색하시면 무료 어플리케이션이 나오고요. 어, 무료 어플리케이션 어, 설치 버튼 누르시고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 아이폰 사용하시는 분들도 동일합니다. 검색하시고 다운로드 하시면 되고요. 다운로드 받으셨으면 이 무료 어플리케이션 나오는데요. 어플리케이션 다운로드 받자마자 처음 푸시 버튼 설정이 있습니다. 저희 뭐 쓸데없는 내용은 안 올리기 때문에 뭐 정보들 바로바로 보고 싶다, 제가 올릴 때마다 바로바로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푸시 설정 버튼 정도만 하시고, 급등추천주 매일매일 급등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종목들이라든가 공지글 두 번째 글 클릭해 보시면 어, 지금 이제 로봇 산업 자료집, 어, 그리고 반도체 자료집, 어, 대세상승 자료집, 어, 괜찮아 보이는 종목들 많이 모아놨으니까 필요하신 분들 자료집 받아가 보시고요. 급등추천주의 포착 자료에 가보시면 장시작 전에 해외 증시 분위기부터 시작해서 주요 뉴스, 그리고 전일자 상승 테마, 그리고 관련된 종목도 보통 다음날까지 이어간 경우가 많습니다. 요즘에 어, 오늘의 아침에 주요 뉴스와 관련된 종목들, 그리고 시장에 어떻게 대응한다, 대응할지 여러분 시장에 대한 예상치도 말씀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확인하시면서 여러분들 대응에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모든 정보를 백 퍼센트 무료로 개인정보 없이 그냥 다 이용 가능한 거니까요. 걱정 마시고 이용해 보세요. 가끔가다 요즘 유튜브 영상 보다 보면 어, 매번 이제 그 유튜브에서 개인정보, 핸드폰 번호, 뭐 거의 다 설문 자료, 설문하는 척 혹은 어디로 문자 보내세요 하면서 자료 달라는 거 있죠. 불법적으로 여러분들 개인정보가 팔려다니면서 스팸 전화, 스팸 문자가 오는 그런 것들 때문입니다. 웬만하면 높은 확률이거든요. 어, 웬만한 그런 거 하지 마시고, 저희는 이제 어, 그럴 이제 이유도 뭐 이 명분도 이제 좀 그, 그 가능 필요하다고 생각하지도 않아서 그건 다 빼고 어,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는 거니까 걱정 마시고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오늘의 원전 관련된 이야기 준비해봤는데요. 아, 제가 원전 관련된 종목들 준비해보면서 좀 고민이 되더라고요. 다음 영상을 만들 땐 아, 조금 강력한 상승이 나올 수 있을 만한 종목들 중에 좀 그래도 좀 시가총액이 작은 종목들 위주에서 큰 파동이 나올 수 있을 만한 종목을 추천드리는 게 나을까, 아니면은 조금 안정적이면서 대장주격 역할을 하는 기업을 추천드리는 게 나을까 좀 고민이 됩니다. 난 대장주를 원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 일 번을 어, 여러분 남겨주시고요. 하나, 아, 아, 난 그 대장주도 좋지만 너무 파격적으로 좀 많이 올라갈 만한 기업이 필요하다라고 하신 분들은 이 번을 남겨주시면 다음 어, 원전 관련된 영상, 그리고 그 다, 다른 뭐 다른 업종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뭐 로봇이든 뭐 다른 어, 업종에서도 종목을 추천드릴 때 고민해 보도록, 참고해 보도록 할 테니까요. 많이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어, 또 전 또 다음 영상에 찾아뵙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